애플 신제품이 공개되었습니다. 맥북 14인치와 16인치 그리고 에어팟 3세대가 공개되었죠. 맥북 프로 16인치 64기가 램 8테라 스토리지 가격이 6,000달러? 이딴 거 살 바에야 4시간 노는데 16달러밖에 안 되는 골프나 치러 가게 시간도 없는데 본론으로 들어가죠. 애플 뮤직 개선되었습니다. 플레이리스트 위주로 음악을 청취하는 사람들은 5달러 내외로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라이브러리의 다운로드 기능과 무손실 오디오 돌비 애트모스 기능을 제외하고 스트리밍으로 음악 듣기에는 충분합니다. 에어팟 3 나왔습니다. 공간 음향과 베이스가 강화되었죠. noise cancelling이 적용된 줄 알았는데 wind cancelling이 적용되었군요. 유닛을 5분 충전하면 1시간 들을 수 있습니다. 케이스 배터리 다 쓰는데 30시간 걸린답니다. 한국 가격은 24만 9천원입니다. 저는 구매했습니다. 네, 자랑하는 건 진짜 주인공은 맥북 프로 시리즈였습니다. 14인치 16인치 공개되었습니다. 종합적으로 저전력의 고성능이 실현되었습니다. 모니터가 Liquid Retina XDR인데 지들이 팔고 있는 1000만원짜리 모니터에 들어가는 고성능을 얇게 만들었다고 난리네요. 동급 대비 4분의 1까지 전력 소모를 줄였고 배터리 모드일 때도 성능 감쇄가 없습니다. 노치가 생겼고 사운드가 좋아졌습니다. 120Hz 적용되었어요. 게임도 안 하는 맥에 이건 무쓸모 아니냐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을 텐데 세상에는 그냥 아름답기 때문에 존재하는 것들이 필요한 법이에요. 작업할 때 120Hz로 UI가 돌아가면 정말 멋져 보이긴 할 것 같네요. 아, 제가 말했던가요? 이것도 질렀습니다. 늦어도 12월 2일에는 받아볼 수 있습니다. 이벤트 끝나자마자 예약 구매 눌렀기 때문에 아마도 10월 26일 언저리에는 받을 수 있을지 싶네요. 아, 지금 뭐 하는 거냐고요? 자랑 가격 정보 알아봅니다. 빨리 지나가니까 잘 보세요. 14인치 M1 프로 8코어 CPU 14코어 GPU 16기가 램 512 SSD 기본형 269만원. 여기에 M1 맥스 적용된 풀옵션은 795만원. 16인치 10코어 CPU 16코어 GPU 16기가 램 512 SSD 336만원. M1 맥스 적용된 풀옵션은 822만원이네요. M1 맥스 칩만 적용하고 싶으시면 14인치가 444만원에 32기가 램 1테라 모델을 살 수 있고 같은 스펙의 16인치는 471만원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진짜 놀라운 건 제가 이걸 100초 만에 끝